고흐의 까마귀가 나는 밀밭을 아시지요? 빈센트 반 고흐가 총으로 자신을 쏘기 전 마지막 작품입니다. 그 작품에서 고흐의 슬픔, 불안, 외로움 소롯이 느낍니다. 제주 우도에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. 카메라도 흔들릴 만큼 바람이 불었습니다. 고흐에게 가있던 그 까마귀가 제주 우도에 왔습니다. 바람이 어찌나 불던지 까마귀가 날지를 못했습니다. 하늘에 까만 점 찍어놓은 듯 멈춰있다 전봇대에 머물러 버렸습니다. 거슬러 가는 것은 연어가 알을 낳고 죽을 때뿐입니다. 거센 바람 앞에 멈춰야 합니다. 그래야 더 높이, 더 멀리 나를 수 있습니다. 멈춤은 기망이 아닙니다. 도약을 향한 예열입니다.